시작하겠습니다. 이게 바로 라이브의 묘미겠죠. 오늘은 책 두 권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라이브를 열었습니다. 제가 오늘 책을 읽다가 아, 이 책은 꼭 소개시켜 드리고 싶다 하는 마음이 들어서 이제 라이브를 개설을 열었는데요. 바로 이 책입니다. 함께 결국 해내는 아이들의 비밀, 이 책과 그리고 이거는 한 달 정도에 읽은 책인데요. 책이 지금 누가 빌려가서 없어서 그냥 이렇게 프린트해서 보여드립니다. 이 책은 불안세대라는 책입니다. 22년 작년에 나왔던 최고의 문제작이라고 써있고, 이 책의 부제는 디지털 세계는 우리 아이들을 어떻게 병들게 하는가 라는 부제가 들어있습니다. 조너선 화이트가 쓴 책인데 사회심리학자입니다. 이 책에서 주장하는 바는 아동기와 청소년 시기가 예전에는 놀이 기반의 아동기에서 계속 주장하고 있는 바인데 놀이 기반 아동기에서 디지털 기반의 아동기로 바뀌었다. 그러면서 아이들이 어떻게 정신건강이 망가졌는가, 그래서 우울이라든가 자살이라든가 자해라든가 여러 가지 사회 문제가 되고 있다는 점을 실증적인 자료를 가지고 논증하고 있습니다. 즉, 전 세계적으로 이 스마트 기기를 사용하는 그 시기에 태어난 청소년들, 그리고 그것을 사용한 아이들이 어떻게 정신건강이 망가졌는가를, 병들었는지를 본인이 자료를 수집해서 그 자료를 가지고 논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저자가 주장하는 바는 최소한 16세까지는, 사실은 10대에는 사용하지 않겠다, 않는 게 좋다고 주장하지만 현실적으로 어렵다면은 16세까지는 사용하지 않는 것이 맞다. 그 전 단계에서 그것이 지금 현실적으로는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것이 안 된다면 최소한 학교부터라도 이것을 사용하지 않는 게 맞겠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왜 그런지를 꼼꼼하게 자료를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책은, 이 책은 며칠 전에 한겨레 신문에 나왔던 그 어떤 그 사설에서 나왔던 책인데요. 함께 하는 교육이라는 그 꼭지가 있잖아요. 거기서 이 책을 소개하고 있어서 제가 사서 봤습니다. 이 책은 6월 달에 나온 책인데 벌써 2쇄를 찍었더라고요. 제가 이 두 작가에 대해서 모두 다 이 책을 홍보하는 게 아닙니다. 돈 받는 것도 없습니다. 제가 읽으면서 좋은 책이라 소개시켜드리는 건데, 이 책은 노충구라는 한의사 분이 쓰신 책인데, 본인의 경험을 토대로 해서, 그리고 그 이후에는 그 경험을 토대로 해서 공부도 해서 학문적으로도 왜 이제 문제가 되는지를 소개한 책인데요. 결국 해내는 아이들의 비밀인데 그 위에는 뭐라고 써 있냐면 부제로 ADHD에서 틱 장애까지 부모라면 꼭 알아야 할 두뇌 발달 공식이라고 써 있습니다. 네, 저는 사실 이 스마트 기기의 위험성에 대해서 저도 과학교사라서 저는 반대하는 입장에 있거든요. 작년에 제가 교육감 선거 나왔을 때, 그때 토론회 할 때 AIDT에 대해서 토론할 때 제가 첫 번째 뭐라고 했냐면, 그 토론을 시작하면서 만약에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사랑하는 자식에게, 자녀에게 자동차 키를 주시겠습니까? 라고 제가 던졌거든요. 그 얘기는 뭐냐면 디지털 이 기기, 스마트폰이 학생들에게 자동차 키를 주는 것과 같은 위험성이 있다라고 제가 이제 이야기를 했던 거거든요. 왜냐하면은 자동차 키를 사실 초등학교 고학년이라든가 중고등학생들은 충분히 운전할 수 있죠. 그런데 왜 신체적으로는 되지만 왜 안 되느냐라는 것은 이 청소년 시기, 이 어린이 시기에는 뇌가 지금 막 뒤죽박죽 계속 세팅이 되고 있는 시기라서 이런 시기에 어떤 그 통제적이고 이성이 필요한 것들을 주는 것, 이성이 필요한 그런 어떤 그 자동차 같은 것을 주는 것은 위험하다라고 주장하는 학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과학교사로서 뇌 발달 과정에 대해서 이제 얼추는 제가 공부하고 있어서 맞지 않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야기했었고요. 사실 어린 시기에 스마트폰을 주지 않는 문제는 인권의 문제하고는 다른 문제입니다. 저희가 아이들한테 자동차 키를 못 주게 한다고 해서 면허증 안 준다고 해서 그것은 인권의 문제는 아니잖아요. 그리고 지금은 전 세계적으로 이 스마트 기기의 위험성에 대해서 이제 많이 좀 밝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스마트폰이 전면화되고 디지털 기기가 전면화된 시기가 별로 안 됐잖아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이제 연구가 시작되고 있는 상황인 것 같고, 왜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많은 아이들이 ADHD 그리고 특수장애 그리고 우울증이 급증하고 있는가에 대해서 해명을 할 수 있는 그 주요한 키워드로 이 불안세대에서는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책에서 결국 해내는 아이들의 비밀에서는 뇌의 어떤 발달의 불균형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뇌가 불균형해지게 되면 아이들이 공부도 하기가 어렵고 ADHD라든가 틱장애라든가 여러 가지 이제 장애가 생기는데, 그때 그 원인에 대해서 가장 그 큰 원인을 선천적, 후천적으로 나누고 있는데요. 선천적인 요인이야 뭐 저희가 통제하기가 좀 쉽지 않겠죠. 이미 태어난 아이들을 이제 중심으로 말씀드린다면, 선천적인 거는 부모의 유전이라든가 뭐 음주, 흡연, 그다음에 뭐 산모의 어떤 상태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얘기하고 있는데요. 후천적인 요인에서 가장 먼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신경 자극입니다. 스마트폰, 영상, 게임 등의 과도한 노출, 그리고 그 외에 이제 음식 문제라든가 가공식품, 면역 문제, 뭐 신체적 스트레스 이런 것들 말을 하고 있는데요. 어쨌든 이런 그 신체의 어떤 뇌, 특히나 뇌 발달의 그런 불균형이 어떤 영향을 가져오느냐. 그래서 첫 번째로 ADHD, 난독증, 학습장애 등을 쭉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실 여러분이 잘 아실지 모르지만 우리 뇌는 우리 몸을 움직이는 모든 것을 관장하는 기관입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마음이 슬퍼 하고 했을 때 그것은 우리가 심장에서 가슴이 슬프다고 말을 하지만 이 슬프다고 느끼게 하는 것은 가슴일지 모르지만 그 느끼게 만드는 호르몬을 분출하는 것은 바로 뇌에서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것을 관장하는 것은 뇌이기 때문에 뇌가 균형 있게 발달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이거든요. 그런 관점에서 이 책에서는 이 노친구 한의사께서는 본인이 경험한 임상 그런 사례를 중심으로 해서 어떻게 아이들을 치료했고 뇌 발달을 어떻게 발달시켰고 그리고 무엇이 이 뇌의 불균형을 가져오는지를 꼼꼼하게 논증하고 있습니다. 제가 아직 한 3분의 1 정도밖에 안 읽어서요. 읽다가 아, 이 책은 꼭 소개시켜 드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소개를 시켜 드리는 것이고요. 다 읽으면서 또 중간중간에 꼭 교육 문제 관심 있는 여러분들, 그리고 자녀를 키우고 있는 여러분들, 또는 우리 성인들도 이런 디지털 기기, 스마트폰 기기가 우리를 어떻게 건강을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우리들에게 그거를 같이 고민해 볼 수 있는 좋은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 내용에 대해서는 앞으로 더 기회를 가지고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우리 일요일 오후인데요. 남은 시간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내용 좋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